오른쪽 그림과 같은 도로망이 있습니다. A 지점에서 출발해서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없어. 이 글이 없다면 A 지점에서 출발해서 B 지점까지 도달하는 방법의 수는 최단거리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? 자, 여기서 갈 수 있는 길이 세 가지. 세 가지. 여기서는 갈 수 있는 길이 다섯 가지. A서부터 B까지 가려면 얘도 일어나고 얘도 일어나야 되니까 곱의 법칙 3, 5, 15. 이렇게 되면 되는 거야. 그치? 자, 그런데 이 말이 뭘까? 모든 도로를 빠짐없이 한 번씩은 다 거쳐야 된다는 얘기야. 한 번씩은. 그치? 자, 그러면 선생님 출발을 합시다. 출발을 해서 갈래길이 세 개가 있어. 그러면 어떻게 돼? 갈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나 되는 거야. 그치? 여기로 갈지, 가운데로 갈지, 밑으로 갈지. 그치? 자, 그래서 갈 수 있는 게 세 가지야. 좋아. 그래서 나는 어디로 갔어? 위로 한번 가볼게. 위로 가가지고 다시 갔어. 그치? 이렇게 가면 안 돼. 그치? 왜? 모든 길을 한 번씩 다 빠짐없이 한 번씩 거쳐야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여기 안 갔잖아. 그치? 거쳐 가야 되잖아. 자, 그럼 여기서 갈 수 있는 길은 여기로 갈 수 있고 여기로 갈 수 있고 몇 가지야? 두 가지가 나온다고요. 두 가지. 돼요? 자, 그래서 뭐 이렇게 갔으면 여기서는 이제 몇 가지야? 한 가지밖에 없잖아, 이 길. 자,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가겠지. 요 가지수가 6가지나 된다는 거야. 이해됐습니까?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갑니다. 여기서 이렇게 쭉 가서. 자, 여기서도 갈래길이 5가지가 있잖아. 그럼 갈 수 있는 방법은 5가지. 자, 그래서 뭐 나는 여기를 갔다고 해보자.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. 이제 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, 둘, 셋, 네 가지를 딱 거쳐야 돼. 그치? 자, 그래서 여기 갈 수 있는 방법은 4가지. 자, 나는 어떻게 갈까? 뭐 이렇게 갔다고 해봅시다. 이렇게. 이렇게 가면 또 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, 둘, 세 가지야. 모든 길을 한 번씩 거쳐가야 되니까 그런 거야. 이해됐어요? 세 가지. 세 가지에서 나는 또 뭐 이렇게 갔다고 해볼게. 이렇게 가면 갈 수 있는 길이 두 가지 나오잖아. 자, 선택할 수 있는 거 두 가지. 자, 나는 이렇게 갔어요. 이렇게 갔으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. 됐어요? 그러면 이렇게 B까지 가겠네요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래서 A에서부터 B까지 모든 도로를 빠짐없이 한 번씩만 모두 거치려면 여기에서 6가지가 나오고요. 여기에서는 5팩이니까 120가지. 얘하고 얘가 다 일어나야 되니까 곱하기. 됐어요? 자, 그래서 720가지. 이해됐습니까?